이 웅장한 청룡산을 뒤뜰 삼아 살고 있다는 자매가 있습니다. 반듯한 이 한옥에 언니 효심 씨가 살고 있습니다.
언니, 나 이거 장갑 하나밖에 없어.
아, 그래?
어, 나 언니 하나만 더 가져가려고.
언니 집 바로 옆에 붙어 사는 동생 민선 씨.
갈고리가 하나 더 있어요? 이거 하나밖에 없어가지고.
10년 전 아무 연고 없이 고창에 먼저 터 닦은 언니 따라 참 먼 걸음 했습니다.
그러게요. 요즘에는 많이 안 나와가지고.
어디 가시려고 이렇게 부산하신 거예요?
바닷가 좀 가려고. <laughs> 네.
바닷가요?
바닷가 뭐 좀 요즘에 조개나 이런 게 살이 올라 있잖아요. 그래서 좀 살이 좀 올라 있나 안 올라 있나 한번 가보려고.
봄에는 조개죠.
완전히 색깔 맞추는 건데, 이거? 그지? 자신 있어? 어, 자신 없어. <laughs> 갑시다.
볕 좋은 날 마음도 가볍게 봄바다로 길 나서 볼까요?
아니, 그냥 그거.
겨우내 칼칼하게 몰아치던 파도도 한결 부드러워졌습니다. 청춘 같은 봄, 자매도 소시적 어느 날로 돌아갑니다.
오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.
조개는 잊어버린 지 오래.
아유, 오랜만에 나오니까 너무 좋아. 너무 좋아, 너무, 너무 좋아.
콧바람 쐬니 참 좋습니다.
아우, 여기 처음에 왔을 때는 조개가 엄청 많았는데 지금 많이 없어졌어요.
응. 그러게. 응.
여기 아니야, 이거?
그러니까 그것도 긴 것 같은데.
잠깐 잊어버리고 있었네요.
입이.
통통하게 살 오른 이 동죽 캐러 왔었죠.
근데 왜 내 눈에는 안 띄어? 어? 내 눈에는 왜 안 띄어?
뛸 거야.
나도 찾았다, 찾았다. 오! 찾았다, 찾았어.
찾았어.
오, 찾았어, 찾았어. 아, 이건 아니고.
뭐 뜻도 통하고 이렇게 나와서 즐길 수도 있고
음.
집에서도 같이 있고
가장 좋은 건 뭐예요?
그냥 둘이 많이 의지해요.
인천에서 인쇄소를 하던 언니 효심 씨, 바쁜 생활에 시름시름 몸이 약해지자 자연으로 눈을 돌렸습니다. 나이 50에 찾은 두 번째 고향, 건강도 되찾았고 쏘다니는 재미 쏠쏠하죠.
여기서 보자.
오, 엄청 많네.
이거 연한 게 많네.
길가에도 봄 선물이 한가득.
네, 이렇게 뜯어도 되겠어.
뜯으라고? 근데 손톱 아픈데?
왜냐면 이거 끝에 것만 해야 돼.
그니까. 근데 나는 손톱이 아파.
손톱 아파?
손톱 잘라가지고.
아파도 멈출 수 없는 향긋함.
많이 바뀌셨겠어요, 생활의 모든 게.
도시에서는 정해져 있는 시간 정해놓고 생활을 하잖아요. 근데 여기는 내가 정해. 하는 게 정해지는 거지. 이렇게 하다가도 저기 지금 되게 바빠요. 근데 일을 안 하고 딱 이렇게 앉아서 놀기도 해. <laughs> 근데 누가 뭐라고 하느냐? 안 해.
안 해. <laughs>
야, 오늘 가서 일해야 되는 거 아니냐? 그리고 일어나서 가서 하지.
무엇 하나 부족할 것 없는 도시에서 도망치듯 떠나온 낯선 마을. 저 깊은 산자락이 낯선 이방인을 반갑게 맞아줬죠.
이건 오늘 저기 새로 여는 건데?
항아리 새로 하는 거지.
맛있는 냄새 나네. 아유, 맛있게 익었네.
저희가 이제 귀농해서 할 줄 아는 게 이거밖에 없었어요. <laughs> 농사도 못 지고. 그래서 예, 이거를 좀 담아가지고 필요하신 분들도 좀 주고 우리도 먹고 그러고 있어요.
인천에서도 아파트에서 담궈 먹었어요.
이게 더 좋으시겠어요, 여기서는
<laughs>
네.
마음껏.
예, 더 맛있어요.
인쇄소 주인이 장 만드는 사람으로 거듭났습니다. 향이 짙고 야들야들한 쑥잎에 달걀 톡톡.
넣고 나서 절대 저으면 안 돼. 국물이 뿌얘져 버려요.
여기에 싱싱한 동죽 한 사발 넣고 푹푹 끓이면 구수한 향 살며시 올라오는데요. 쑥국으로 입이 호강할 시간입니다.
보양식.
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
내 손 하나하나 닿은 먹거리로 속부터 뜨끈해집니다.
정말 통통하다, 언니. <laughs>
맛있지?
보약이 따로 없는 거예요.
그러니까 보약이 따로 없어, 진짜. 이런 게 보약이야.
언니, 내가 하나 이게 진짜 살 많이 올랐네.
한 그릇의 행복입니다.
뭐 이런 거? 네. 좀 이렇게 이 사소한 거 가지고, 소소한 거 가지고도 맛있게 먹는 거, 그래서 만족하는 거. 그게 행복일 것 같아요.
입맛만 좋으면 돼.
<laughs> 입맛만 좋으면 돼.
입맛만 좀, 그게 정답일 것 같으네요.
<laughs> 짠맛이 아니고 이게 쓴맛이
도시 여자들 이제는 철마다 나고 자라는 걸 줄줄 꿰답니다. 이곳에서 삶의 쉼표 찍다 보니 생전 안 하던 것에도 관심이 생겼답니다.
언니!
왜 불러? 왜? 그림 그리자고?
아, 이거 접시 준비해왔어?
어.
어, 그래? 아니, 여기 철쭉이 예쁘게 폈잖아.
응, 철쭉 그리게?
요거 한번 우리 도전해보면 어떨까?
아, 그거 너무 어려운데.
이거 우리가 그릴 수 있을까?
못 그려.
그럴까? 될지는 내가 조금 이따가 연구를
잊어버리고 살았죠. 학교 다녔을 때 빼고 그림과는 영영 이별했는데요.
그냥 뭐 이렇게 그려야 되는 거 아니겠어? 이렇게.
나팔꽃이야?
아니, 저기 꼬불꼬불꼬불 되니까 이렇게.
나 내 눈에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조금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조금 왔다가 또 이렇게 했다가 아이씨, 아, 이게 마음대로 안 되네 이게.
또 여기서 그냥
<laughs> 저도 이거만
꽃도 예쁘고 풀도 예쁘고 온통 예쁜 것 투성이라 그림이 절로 나온다는데요.
나온 거 봐, 그치? 세 손, 세 손. 요거 세 손.
두 분 그림 실력은 꽝이신 것 같아요.
안 <laughs> 그래서 이거를 좀 몇 주에 걸쳐서 배웠는데 어렵더라고.
아니, 아니, 아니. 야, 이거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나 잘 그릴 수 있어. 야, 이거를 철쭉이라고 봐야 돼, 이거.
그림보다 여유를 그리는 시간, 휴식 같은 봄날의 자매의 모습이 그림보다 더 그림 같습니다.
이건 철쭉이다 하면 철쭉인 거야.